리스왕이 왔어요. 와, 여러분 이거 뭐야 이거. 와, 오늘도 엄청난 차량 한번 제가 들고 왔습니다. 자, 오늘 차량 이게 뭐냐? 신형 카이엔 크레용. 근데 신형 카이엔 크레용인데 그냥 크레용이 아니죠. 이 차량은 요 봐. 와, 이 하이브리드, 예, 전기 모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전기 모터를 장착한 바로 하이브리드. 여기 또 쭉 내려와 있지. 바로 신형 카이엔 E 하이브리드 쿠페 차량입니다. 쿠페. 야, 기본 차량가가 1억 5천이 넘고 옵션 추가하면 이거는 무조건 1억 8천 정도, 7, 8천 나오는 거예요. 예, 옵션 또 여러 가지 들어가죠. 일단 색깔 들어가죠, 시트 들어가죠, 휠 봐, 휠. 휠 나는 이거 부메랑인 줄 알았어. 요거 이렇게 잡고, 요거 잡고 이렇게 던질 수 있는 그런 거, 요 그런 느낌이고, 역시 하이브리드를 나타내는 건 뭐다? 바로 이 형광색, 바로 형광색 캘리퍼가 이 차는 나는 하이브리드 쿠페야, 나는 하이브리드야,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오늘 날씨가요 32도, 33도가 높고요. 지금 보이세요? 지금 이거 다 젖었어요. 다 젖지만 열정으로 또 이런 차 한번 진짜 제가 소개해드리는 게, 여러분 막 찾고 있잖아요 지금. 나 카이엔 쿠페 사고 싶은데 어디서 사지? 매장에 전화했더니 와, 이거는 진짜 뭐 한 1년 막 2년 얘기하고 무조건 스톡도 뭐 포르쉐 파이낸셜 써야 되고, 물론 그런 조건이 대부분인 건 맞습니다만 뭐 빠른 출고 원하시면 솔직히 포르쉐 파이낸셜 이용해야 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차들도 요즘 거의 없다. 그러니까 뭐 요즘 이런 차 출고하려면 조건들이 많이 필요하게 합니다. 일단은 안에를 잠깐 보면 진리의 이 보르도 레드 시트, 요거 이제 보르도 레드 들어가고, 요 이제 막 부메스터 오디오 들어가면 또 옵션이 엄청 들어가요. 보통은 이제 보스 오디오로 선택을 하죠. 스타트 버튼 누르면 또 이렇게 전자식 계기판 다 바뀌고, 가운데 또 center fascia 있고, 요 터치 되는 거 다 요런 식으로, 그리고 글라스 루프 들어가 있고, 요게 또 알칸타라 이런 거 들어가 있고, 이런 것들이 다 뭐다? 옵션이다. 그래서 옵션 값이 얼마다? 한 2, 3천 들어간다. 그래서 최종 차량가는 거의 한 1억 8천 내외를 자랑합니다. 그래서 카이엔이 1억 8천이면 파나메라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파나메라는 보통 2억 1천 정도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포르쉐들이 요즘 많이 올랐고 가격이, 그리고 가격이 오른 만큼 구하기도 어려워서 요즘 섭외 많이 애로 겪고 있는데, 카이엔 쿠페 진짜 구하기 어렵고요. 파나메라도 장난 아닙니다. 하지만 저 리스왕 김창 뭐다? 열정으로 여러분께 출고를 도와드립니다. 카이엔 쿠페 2열 같은 경우도 성인이 타기에 부족하진 않아요. 이렇게 앉으면은 뭐 허리도 좀 세울 수 있고 헤드룸도 나쁘지 않습니다. 또 앞에 간격도 넓고 또 이런 것들 또 패밀리카 비슷하게 탈 수 있죠. 뭐 요렇게 이제 카이엔 쿠페 또 스톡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고, 포르쉐 차량 스톡은 뭐다? 바로 리스왕 김 팀장을 찾으시면 됩니다. 자, 저는 이제 가겠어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